꿀정보를 쉽게 알려드리는 꿀정보통입니다. 스마트폰에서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 바로 이 전화 앱을 사용하는 건데요. 이 전화 앱을 쓰게 되면 기본만으로는 부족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T전화 앱을 기본 전화 앱으로 설정을 해두고 스팸이나 광고 전화를 차단하는 방법부터 여러 가지 편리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휴대폰을 켜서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리면 검색창이 나오는데요. 검색창에 T전화 검색해 주세요. 그럼 이런 아이콘이 나오는데요. 저는 기본 앱으로 깔려 있는데요. 혹시 이 앱이 보이지 않는다면 다운을 받아야 합니다. 검색창에 플레이스토어라고 검색을 하고 눌러주세요. T전화 검색해 줍니다. 오른쪽에 설치 눌러주세요. 설치가 다 되면 열기 눌러주세요. 권한 허용이 나오는데요. 다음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허용 눌러줍니다. 허용 눌러주세요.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이 앱을 기본 전화로 사용을 할지 설정을 하는 곳입니다. 기본 전화로 설정을 해야 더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하단에 기본 전화로 사용 눌러주세요. 그리고 T전화에 체크를 하고 기본 앱으로 설정 눌러줍니다. 새로 시작 눌러줄게요. 약관 동의가 나오면 필수 약관에 모두 동의합니다를 눌러주고 하단에 동의하기를 눌러주세요. 인증을 하라는 알림이 뜨면 인증을 해주세요. 그리고 이미 휴대폰에 T전화가 깔려있는 분들은 검색창에 T전화를 검색하고 눌러주세요. 필수 약관 모두에 체크를 하고 하단에 동의하기 눌러줍니다. 프로필 설정 화면이 나오면 이름을 입력하고 저장 눌러주세요. T전화 시작 눌러주세요. 확인 눌러줍니다. 그럼 T전화로 기본 전화 앱이 바뀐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화를 거는 방법은 동일한데요. 하단의 통화 버튼 오른쪽을 보면 삼각형 모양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메시지, 음성 메시지, 영상통화, 그룹통화, 그리고 콜라 버튼이 나옵니다. 이 콜라 기능은 영상통화와 같은 기능인데요. 그냥 영상통화를 할 때보다 더 많은 설정을 할 수 있습니다. 영상통화 버튼을 누르면 그냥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데요. 콜라 버튼을 누르면 하단에 이런 버튼들이 나옵니다. 배경을 꾸미거나 얼굴에 마스크를 씌울 수 있고 놀이터를 눌러서 재미있는 기능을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측 상단에 마이크 모양이 있는데요. 눌러주세요. 음성 명령으로 전화를 걸 수 있는 방법인데요. 아래에 시작 눌러줍니다. 동의하기 눌러주세요. 그럼 마이크가 파란색으로 바뀌는데요. 이 버튼을 누르고 은행 번호 알려줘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요.
스무 곳을 찾았어요. 엔에이치
아리야, 은행 번호 알려줘.
스무 곳을 찾았어요.
첫 번째,
엔에이치 농협 전화를 걸까요?
그래.
엔에이치 농협은행 광화문 금융센터에 전화를 걸게요.
이렇게 아리아라고 불러서 음성 명령을 할 수도 있습니다. 아리야, 문자 읽어줘. 그럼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기능 설정하기 눌러줍니다. 그리고 이런 창이 뜨면 메시지 함께 보기 눌러주세요. 아리야, 문자 읽어줘.
메시지가 스무 건 있어요. 오늘 오전 여덟 시 삼십오 분 공일공.
이렇게 메시지를 읽어주기도 합니다. 좌측 하단에 투데이를 누르면 날씨를 확인할 수도 있고 아래로 내리면서 전화를 걸었던 기록, 그리고 뉴스나 다양한 정보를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T전화의 최고의 장점이 있는데요. 최근 기록을 누르고 전화가 온 내역을 확인을 하면 이렇게 스팸 전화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연락처에 대한 정보가 있는 경우에는 전화가 올 때 이렇게 정보를 미리 확인할 수 있어서 광고, 홍보 같은 스팸 전화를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광고 전화를 차단할 때 아주 유용하게 쓸 수 있는 기능인데요. 광고 전화를 꾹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옵니다. 하단에 수신 차단을 누르면 확인 메시지가 나오고 수신 차단을 누르면 이 번호로 전화가 왔을 때 차단을 할 수 있습니다. 광고 전화라고 뜨지 않아서 전화를 받았는데 광고 전화일 경우 직접 등록을 해둘 수도 있는데요. 우측 하단에 설정을 누른 후 아래로 내려서 안심통화 눌러주세요. 최근 통화 평가 눌러줍니다. 그리고 광고 전화번호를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여기서 평가를 할 수 있습니다. 대출, 광고, 보험, 피싱 등 선택을 할 수 있고 평가 완료를 누르면 수신 차단 메시지가 나오고 여기서 수신 차단을 누르면 이 광고 전화를 더 이상 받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평가를 해두면 다른 사람들에게도 공유가 되어서 이 번호로 전화가 온다면 내가 평가를 한 내용이 뜨게 되어서 스팸 전화를 함께 차단할 수 있습니다. 맨 위에 내 평가 기록을 누르면 내가 설정한 평가를 볼 수 있는데요. 실수로 기록을 잘못했다면 오른쪽에 평가 수정을 누르고 수정을 하거나 하단에 평가 삭제를 누르고 삭제를 누르면 평가를 삭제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팸, 피싱 의심 전화가 왔을 때 이런 멘트가 나오게 되는데요.
스팸 신고된 전화입니다.
이렇게 안내 멘트가 나오게 돼서 전화 통화를 끊거나 미리 조심할 수 있습니다. 오른쪽에 활성화를 해두고 사용해 주세요. 그리고 보이스피싱 의심전화 자동 녹음을 활성화해두면 통화 중에 피싱이 의심되는 단어나 문장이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 자동으로 녹음을 해주게 됩니다. 활성화를 누르면 액세스 허용 창이 나오는데요. 허용 눌러주세요. 그리고 악성 스팸 자동 차단을 활성화해주면 스팸 신고가 많이 된 상위 오 퍼센트의 번호를 자동으로 차단을 해주는 기능인데요. 이 기능도 활성화를 해두고 사용을 하면 웬만한 스팸 전화는 차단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설정을 해두어도 광고, 스팸 전화를 구십 퍼센트 이상 차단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설정에서 아래로 내리면 통화 녹음 설정이 있습니다. 눌러주세요.
통화 녹음 자동 녹음을 활성화해주면 아래에 어떤 통화를 녹음할지 선택을 할 수 있는데요. 모든 통화를 자동 녹음을 할 수도 있고 선택한 연락처만 자동 녹음을 누르고 자동 녹음 연락처 설정을 누른 뒤 원하는 연락처를 추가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래에 에이아이 통화 녹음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통화 녹음 파일을 자동으로 문자로 변환을 해주는 기능입니다. 하단에 에이아이 통화 녹음 신청하기를 누르면 약관 동의가 뜨는데요. 필수 약관을 선택하고 동의하기를 눌러줍니다. 확인 눌러주세요. 맨 위에 데이터를 설정할 수 있는데요. 누른 뒤 모든 네트워크에서를 선택하면 데이터 요금이 부과가 되고 녹음 파일을 문자로 변환을 할 때 데이터를 사용하게 됩니다. 그리고 와이파이에서만을 선택하면 와이파이가 연결되었을 때 문자로 변환을 할 수 있습니다. 음성 인식률 높이기를 누르고 이렇게 성별과 연령대, 통화 분야 등 내 정보를 설정해주면 음성 인식률을 조금 더 높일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화를 걸면 녹음 대기 중이라고 뜨고 전화통화가 시작되면 녹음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통화가 끝나면 녹음을 했다는 메시지가 뜨게 되고 설정에 들어가서 통화 녹음 설정을 누른 뒤 통화 녹음 목록을 누르면 이렇게 녹음된 통화를 확인할 수 있는데요. 녹음된 통화를 누르고 변환하기를 누르면 녹음된 음성이 텍스트로 변환이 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통화를 문자로 확인하고 싶을 때 사용하면 아주 유용한 기능입니다. 설정을 누르면 내 프로필 아래에 통화 잔여량과 데이터 잔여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통화나 데이터가 얼마나 남았는지 궁금할 땐 통신사 앱을 들어갈 필요 없이 T전화의 설정에서 바로 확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상대방에게 전화를 걸 때 내 번호가 뜨지 않게 전화를 걸 수 있는데요. 최근 기록이나 연락처에서 오른쪽에 있는 초록색 전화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그럼 하단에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발신번호 표시 제한 발신을 누르면 내 번호가 뜨지 않게 전화를 걸 수 있습니다.
그리고 T전화에서 기본 전화 앱으로 기본 앱을 바꾸고 싶을 땐 핸드폰 바탕화면 빈 곳을 손가락으로 아래에서 위로 쓸어 올린 뒤 검색창에 전화라고 입력을 해줍니다. 그런 기본 전화 앱이 나오는데요. 이 앱을 누르면 이런 화면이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기본 전화 앱을 선택을 하고 하단에 기본 앱으로 설정 눌러줍니다. 오늘은 T전화 앱을 기본 전화 앱으로 설정을 해두고 스팸이나 광고 전화를 차단하는 방법부터 여러 가지 편리한 기능을 알아보았습니다. 기본 전화 앱으로는 부족한 부분을 T전화 앱으로 여러 가지 설정을 해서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설정을 해두고 사용해 보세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주변 분들에게도 공유를 해주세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